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랑이여라. 어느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마음, 좋아 좋아한다면 죄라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필연적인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앞에 모니터 볼륨 좀 키워주세요. 사랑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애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닮고 싶어라. 세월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이여라. 네, 근역성보관 개관 일 주년 수덕사 산사음악회 이렇게 가인이 엔딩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좀 쌀쌀하고 추운데 괜찮으세요? 우리 성훈이 팬 여러분들도 안 가시고 이렇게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셔가지고 아우 정말 최고여라. <laughs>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전국에 또 우리 어게인 팬카페에서 또 와주셔가지고 핑크핑크하게 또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앞에 사고가 많아가지고 네, 저는 이제 꿈무대니까 얼마나 불안합니까? 혼자 막 생각을 했죠. 엠알 없이 이제 그냥 생으로 불러야 되나, 혼자 라이브를 어떤 걸 할까 막 엄청 생각을 <laughs> 많이 하고 올라왔는데 다행히 또 이제 다 고치고 좋아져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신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같이 즐겨주실 거예요? 안 추우세요? 안 춥게 입고 왔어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보니까 따뜻하게 그냥 패딩에다 목도리에 다 두르고 오셨어. 잘 따뜻하게 잘하고 오셨어요. 추우니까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이어서 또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 한많은 대동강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른 대동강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 열매띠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이 마른 날 그때까지 아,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마른 대동강. 자, 음향 감독님 볼, 볼륨 좀 더 높이 올려주세요. 마이크 소리도요. 볼륨 좀 올려주세요. 대동강 부병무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든 수신발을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 아, 아, 썩다가 지져버린 한마른 대동강. 감사합니다. 네, 아유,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우리 성훈이 팬분들이 이렇게 또 응원해 주시니까, 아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어딜 가나 이렇게 가수들이 다니면 팬분들이 이렇게 항상 어딜 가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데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최고여라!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표정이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안 최고예요? 안 최고예요? 집에 가서 박수 쳐주실 거 아니죠? 여기서 즐기셔야 돼요. 이 밤에 우리가 뭐 하겠습니까? 가인이 끝 무대라서 혼자 다 부르고 갈 거예요. 우리 어머니 가운데 어머니들 그 어디 가세요? 어디 가요? 어머니 어디 가려고? 집에 가려고? 왜 왜? 밥 얹혀놓고 왔어? 신랑 밥 해줘야 돼요? 어째 지금 왜 가인이 노래하고 있는데 중간에 가는겨?
어? 안 갈 거예요? 그래요. 그렇게 안 지죠. 어딜 가고 있어. 인데까지 기도한 거 다 없어져. 가면은. 맞죠, 스님? 맞죠? 이왕 왔으면 가인이 무대를 끝까지 보고 가야지. 나 서운할 뻔했네. 나도 갈라고. 나도. 나도 가볼 것이요. 나도. <laughs> 그래요. 어머니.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지금 시간도 늦었는데. 그쵸? 어디 어디 맥주 한잔 하시러, 하러 가실라 그랬을까? <laughs> 가지 마세요. 우리 팬분들도 이렇게 다 같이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유, 한 분이라도 가면 가인이 서운해가지고 가는 사람은, 이제부터 가는 사람은 기도해봤자 말짱 꽝이요. 기도 절대 안 들어줘, 부처님이. 부처님 내 편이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어, 제 노래 또 신나는 곡 엄마리랑 들려드릴 건데 같이 함께 즐겨주실 거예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추우신지 어디 집에 빨리 가고 싶은지 반응이 조금 없으시네. 가인이도 이렇게 갈 거예요? <laughs> 반응 박수 쳐주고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추울 때는 박수를 쳐야 손바닥에서 열이 나가지고 혈액순환이 되면서 건강해져요. 맞죠? 아버님 가인이 보면서 박수 치면서 하프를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쓰겄어요? <laughs> 아버님 딱 끌렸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금 졸리셔도 주무실 시간인데 빨리 가인이가 할게요. 아시겠죠? 이어서 엄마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머리로 손 흔들어주세요. 좋다! 마이크 볼륨 좀 올려주세요. 엄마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이씨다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우영양수 정성으로 키워나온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엄마 아리랑. 감사합니다. 이야, 그래도 아유 감사합니다. 엄마리랑이라는 곡이 조금 이제 제가 일집 때 낸 곡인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따라 불러주시네요. 이 노래 아시는 분 있으세요? 이야, 많이 아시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알 때까지 더 열심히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어, 이어서 또 신나게 메들리 한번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노래가 끝났으면 앵콜 같은 소리도 나와야 되는데 가연이 진짜로 가요? <laughs> 그냥 알아서 해라 이 소리예요? 앵콜을 해줘야 노래할 맛이 또 나고.
그쵸? 앵콜이죠? 가인이도 저기 어머니처럼 이렇게 가려고 그래서 몰래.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신나게 즐겨주세요. 이 정도 소리 갖고는 못 즐겨요. 즐겨주실 거예요? 신나는 메들리 가봅시다! 마이크 리버브 좀 더 넣어주세요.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 갔노라 보니 서시 없네. 내 사고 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태양태야 너를 쳐라 사뜨를 쳐라. 자다. 자, 이어서 용두산 멜로디 가보겠습니다. 더 신나게 박수와 함성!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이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어 찾아놓은 그 사람은 어디가 나만을 놓았던 그 시절에 못 잊어. 아, 못 잊어 운다. 자, 마지막 곡 홍도야 오지 마라 함께 같이 불러주세요. 우리 성훈이 팬 여러분 최고여라. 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면은 수도 듣고. 자, 다같이 홍도야 오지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할래에 나갈 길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 예, 역시 뭐라고요? 정리가 오늘 여기는 하나도 안 돼. 뭐라고요? 앵콜이에요? 우리 아까 어머니들 가셨나 안 가셨나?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우리 어머니들. 어떤 기도를 빌었을까 궁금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가인 이렇게 가까이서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이런 소리를 꼭 한 번 더 듣고 싶더라. 뭐라고요? 이뻐요? 날씬하고? 아니, 티비에서 어떻게 보셨길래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가인이가 수덕사 또 오고 싶네요. 내년에 부처님 오신 날 불러주세요. 달려오겠습니다. 안 불러줄 거예요? 우리 스님들 뭐, 예. 주지스님이 대답. 주지스님 어디 계세요? 스님! 핸드폰 하고 계세요? 뭐 하세요? <laughs> 핸드폰 하고 계시느라 좀 깜짝 놀라셨어요. <laughs> 우리 주지스님께서 약간 수줍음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가인이 어떻게 잘했어요? 부처님 오신 날 불러주실 거예요? 진짜죠? 그럼 다른 스케줄 안 잡고 다른 절 안 가고 수덕사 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래도 앵콜이 나왔으니까 앵콜 한번 하고 갈게요.
네. 거문고야. 거문고야 노래는 또 어떻게 하셨대? 노래방 좀 다니시나 봐 우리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랑 한번 할 건데 박수 쳐주실 거예요? 하기 전에 우리 추임새 한번 시원하게 할까요? 자, 얼씨구! 아니, 좋다 말고 우리 한국 사람은 하도 성질이 급해가지고 이 절을 먼저 해. 얼씨구 하면 얼씨구를 해주셔야지. 얼씨구! 좋다! 잘한다! 가인이를 수덕사 절에 와서 실제를 봤더니 날씬하고 칭언이 이쁘다! 이 추임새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 가인이가 여러분의 사랑을 받으니까 대거대거 이뻐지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의 박수장단 해볼까요? 우리 성훈이 팬분들 추임새 얼씨구! 절씨구 뭐 줬어 뭐 난리가 났어. <laughs> 알겠습니다. 박수 장단 해볼까요? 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돌다라 가세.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워라 이별을 의해.
박수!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오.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만경 장파에 둥둥 둥 뜬데 어기여 참 어야지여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아라리가 어디에 났어요? 어디에 났다고요?
수덕사!
수덕사에 났네. 얼씨구 좋다. 우리 성훈 형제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